네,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 어, 화공양론 이런 문제들 출제가 될 때가 됐죠. 어, 어, 화공양론은 뭐 화공기사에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 화공직 구 급 화학공학 일반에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군무원 탄약직 구 급 말고 칠 급에서 화공양론이 필요하죠. 그 다음에 군무원 화학분석직에도 이 화공양론이 과목으로 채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기업에도 이 문제 충분히 나올 수 있죠. 자, 참조, 참조하시고요. 자, 한번 퀵으로 풀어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차압 액주계, 즉 동의어 시차 액주계 또는 differential manometer에서 에이비점의 압력차 피에이 빼기 피비를 물어봤어요. 그래서 두 지점의 압력차니까 차압 또는 시차, 즉 differential이라고 말하고요. 이제 manometer 유체가 이제 들어가 있으니까 differential manometer라고 부릅니다. 만약에 manometer 유체가 없, 없이 한 지점의 압력을 물기둥으로 표현하면 그거는 piezometer라고 합니다. Piezometer 어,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이런 문제 풀 때는 숙달이 안 돼 있으면 요렇게 요렇게 위치가 틀리죠. 그럴 때는 여기에 이미 선을 끊어서 여기가 일 지점, 여기가 이 지점 해서 풀면 됩니다. 그래서 피원 equal 피투죠. 어. 그런데 우리는 피원, 피투를 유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돼요? 어, 피에이 지점의 압력은 피원 플러스 비중량인 감마, R 감마 투 에이치 투, 그 다음에 플러스 감마 원 에이치 원 이렇게 쓰면 되죠. 우리 감마 비중량 잘 알죠? 음, 구급에서도 나왔는데 비중당, 비중량은 단위 부피당 중량, 즉 무게예요. 그래서 감마는 로 지인데 로가 부피분의 질량이니까 V분의 엠지 해서 부피분의 중량이 비중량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감마가 로 지니까 우리가 감마 투 에이치 투 할 때 감마 투가 로 지에 해당되니까 로 지 H 똑같죠? 그래서 이 부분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감마는 비중량, 로 지다. 그래서 V분의 엠지다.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요즘은 비중량으로 잘 시험에 내죠. 자, 그래서 피에이는 피원 플러스 감마 투 에이치 투 플러스 감마 원 에이치 원이니까 우리가 알고자 하는 피원으로 정리하면 피에이 다 넘겨서 마이너스 감마 투 에이치 투 마이너스 감마 원 에이치 원이 되고요. 그 다음에 피비의 압력은 당연히 피투의 압력 더하기 rho g 에이치 쓰리인데 그래서 감마 쓰리 에이치 쓰리가 되죠. 마찬가지로 피투에 대해서 정리해야 되니까 요거 넘겨서 피비 빼기 감마 쓰리 에이치 쓰리가 됩니다. 그래서 피원과 피투가 같으니까 요거와 요거는 같게 되죠. 그래서 피에이 빼기 감마 투 에이치 투 빼기 감마 원 에이치 원 equal 피비 마이너스 감마 쓰리 에이치 쓰리가 되고요. 그죠? 근데 피에이 빼기 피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피에이인데 여기 피비 넘기면, 그리고 요 두 개는 이쪽으로 넘기면 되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 감마 원 에이치 원 플러스 감마 투 에이치 투 빼기 감마 쓰리 에이치 쓰리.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실전에서 이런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 당황할 수 있어요. 어, 피에이와 피비를 잘 세팅을 해서 피원 equal 피투가 되게끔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언급하면 피원의 압력은 피에이 빼기 감마 원 에이치 원 빼기 감마 투 에이치 투 요렇게 된다는 거 좀 익숙해지셨으면 좋겠고, 요 지점, 요 피투 지점의 압력은 뭐예요? 피투, 피투 지점의 압력은 뭐예요? 요거의 압력 피비 빼기 감마 쓰리 에이치 쓰리. 그래서 마이너스를 각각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요게 숙달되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피에이 쓰고 피비 쓰고 해서 피원과 피투로 정리해서 피원, 피투 같다 해가지고 피에이 빼기 피비, 즉 압력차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문제 꼭 마스터 하셔야 됩니다. 어, 자, 이렇게 해서 화공양론 나올 수 있는 실전 출제 예상 문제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은 힘이 됩니다. 어, 유튜브 채널 일타화공 구독 좀 해주시고 재생 목록으로 과목별로 잘 서칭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계속 문제 위주로 선생님은 한 문제를 가지고 문제 위주로 늘 시험에 내니, 어, 유튜브로 올리니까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네이버 카페 일타화공, 네이버 밴드 일타화공 활용하시고, 어, 학원은 할인 권한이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 통해서 네이버 밴드 일타화공에서 개인톡 주시면, 음, 그 네이버 밴드 일타화공의 메인 공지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상응하는 할인 혜택도 드립니다. 예. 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